제시어를 사용하여 작문하시오. 无论 뭐뭐 하더라도 뭐뭐 하다 이런 용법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无论 뭐뭐 都能看到尊老养幼的牌子. 그래서 어디를 가더라도 노인을 존경하고 아이를 사랑하자는 표시를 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无论在哪儿 어디를 가더라도 无论在哪儿 어디에서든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일 번 문제는 无论在哪儿 어디에서든 都能看到尊老爱幼的牌子. 그래서 어디에서든 노인을 존경하고 아이를 사랑하자는 표식을 볼 수가 있다. 어느 장소든, 그죠? 无论在哪儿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没有亲朋好友一起分享也是不会幸福的。无论多么富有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내가 많이 부유하더라도 没有亲朋好友一起分享 정말 친구나 친척과 이래 같이 행복을 나누지 않는다면 也是不会幸福的. 그것도 참 불행한 일이다. 그러니까 돈만 있고 친척도 없고 친구도 없고 이러면 고독하죠. 그죠? 그래서 无论多么富有，没有亲朋好友一起分享 친척과 좋은 친구끼리 이렇게 공유하고 나누지 않는 행복을 分享하면 행복을 나누다 이 말입니다. 같이 공유하지 않는다면 也是不会幸福的. 행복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无论多么富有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할지라도 이런 의미가 되겠죠. 세 번째 문제입니다. 都必须全部参加这次活动. 모든 사람들은 필히 전부 이번 활동에 참가해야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无论谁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누구든지 无论谁都必须全部参加这次活动. 그래서 无论无论 누구든지 막론하고 이 말입니다. 无论谁都必须全部参加这次活动. 누구든지 반드시 이번 활동에 필히 참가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他们都不相信我的话. 그들은 나의 말을 믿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 뭔가 내가 아무리 얘기해도 그들은 내 말을 믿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无论我怎么解释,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他们都不相信我的话. <clears throat> 그들은 모두 <clears throat> 내 말을 믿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无论我怎么解释, 내가 아무리 해석하고 해명을 해도 이 말입니다. 他们都不相信我的话. 자, 다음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他也总是穿这么多. 여기서는 이거 옷을 입는 겁니다. 그죠? 穿这么多. 어? 그는 언제나 옷을 이렇게 많이 입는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clears throat> 无论天气热还是不热 이런 식이 되겠죠. 옷을 입는 것은 날씨와 상관이 있으니까 无论天气热还是不热 하면은 还是 용법으로 썼습니다. 정반식입니다. 그죠? 그래서 날씨가 덥든 아니면 덥지 않든 그는 여전히 옷을 이렇게 많이 입는다. 날씨와 상관이 있으니까 无论天气热还是不热 이런 용법을 쓴 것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她都非常认真. 여기서는 그녀는 매우 진지하다, 열심히 하다, 认真, 진지하다, 열심히 하다 이 말입니다. 여기는 아마 일이나 업무, 응? 공부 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표현하자면 无论做什么工作 어떤 일을 하든 간에 她都非常认真 그녀는 매우 열심히 한다라는 표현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无论做什么工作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그녀는 매우 열심히 한다. 다음, 她都从不缺课. 그는 절대 결석하는 일이 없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lears throat> 无论什么天气，她都从不缺课. 어떤 날씨이든 간에 그는 한 번도 결석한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시어를 사용하여 작문하는 것입니다. 동사나 형용사를 넣어서 起来 용법, 뭐뭐 하기 시작했다 할 때 뭐뭐 起来라고 표현합니다. 시험이 가까워지자 학생들은 바빠졌다. 快要考试了，学生们忙起来了. 어, 바빠지기 시작했다. 그래서 망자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快要考试了，学生们忙起来了. 다음, 봄이 되자 날씨가 따뜻해졌다. 开了春，天气就暖和起来了. 따뜻하다, 暖和,暖和起来了 하면 따뜻해지기 시작했다. 이런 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开了春，天气就暖和起来了. 그녀의 한마디에 사람들은 웃음을 터뜨렸다. 她这一句话引得大家笑起来. 그래서 웃음을 터뜨렸다. 笑起来了 이 용법입니다. 그래서 他这一句话引得大家笑起来 이런 용법이 되겠습니다. 引得大家笑起来，笑起来了 해도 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 왕 선생의 상점은 개점하자마자 번창하기 시작했다. 王先生的商店一开就红起来了。红起来了, 번창하다. 홍, 붉을 홍자입니다. 그래서 어, 장사가 잘 되기 시작했다. 번창하기 시작했다는 보통 红起来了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왕 선생의 상점은 개점하자마자 번창하기 시작했다. 王先生的商店一开就一就 용법이죠. 一开就红起来了. 십이 번 문제입니다. 방금까지도 날이 맑더니 지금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刚才天还是晴的，可现在突然下起雨来了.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下起雨来了 라는 표현을 하였습니다. 下起雨来了. 비가 안 왔는데 비가 오기 시작했다. 이런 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방학이 되자 그는 아이들에게 중국어를 가르쳤다. 放假了，他开始给孩子们教起汉语来了。教汉语 중국어를 가리키다. 가리키기 시작할 때는 教起来了,教起汉语来了 이런 용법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教起汉语来了 중국어를 가르치기 시작했다 이런 용법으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십이 번 문제와 십삼 번 문제는 어, 下起雨来了 그리고 教起汉语来了 이런 용법입니다. 이건 뭐냐면 下雨教汉语 이런 용법은 어떻게 보면 下起雨来了 이 목적어와 동사가 같이 있을 때는 起来 용법은 목적어 사이에 두게 됩니다. 그래서 下雨起来了 하면 안 됩니다. 下起雨来了 마찬가지 教汉语起来了 라고 표현하면 안 됩니다. 教起汉语来了. 그래서 여기서 起来 용법은 목적어를 중간에 두고 앞에 起 뒤에 来자 용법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下雨下起雨来了雨 목적어입니다. 起来는 바로 목적어 앞뒤에 두게 됩니다. 教汉语 마찬가지 중국어를 가리키다. 목적어는 중국어입니다. 그래서 汉语 사이에 起来를 넣어야 됩니다. 이 점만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지문을 읽고 질문에 답하시오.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아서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시험 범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학생 여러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뉴스가 보이는 연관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十三五规划 십삼 호 계획입니다. 제십삼 차 오 개년 계획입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 향후 오 년간의 중국 경제 발전 목표와 방향을 제시하는 오 개년 경제 계획입니다. 중국의 오 개년 계획은 국민 경제 발전의 중장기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는 핵심 축으로 지난 천구백오십삼 년도부터 제일 차 오 개년 계획을 시작으로 현재 제십삼 차 오 개년 계획이 진행 중입니다. 이번 오 개년 계획의 특징은 중고속 성장, 혁신 경제, 지역 특화 개발 전략, 능동적 개방, 동반 성장 등 다섯 가지로 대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 때도 제일 차 오 개년 계획, 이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이거와 마찬가지로 중국도 천구백오십삼 년도부터 제일 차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하여 지금까지 제십삼 차 오 개년 계획이 되겠습니다. 세어보면은 십삼 차 오 개년 계획입니다. 그죠? 그래서 십삼 곱하기 오 하면 삼, 오, 십오, 육십오 년 됐죠. 그죠? 아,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오십삼 년에서 육십오 년 더해보면 금방 지금이 십삼 차 오 개년 계획이 진행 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十三五规划时期是我国全面建成小康社会的决胜阶段，是三步走建设制造强国的开局阶段，也是钢铁工业结构性改革的关键阶段。 제십삼 차 오 개년 계획 기간은 중국의 전면적인 小康사회 실현의 마지막 단계이다. 그래서 앞에서는 决胜阶段이라면 결성적인 결성에 올라갈 단계다 이 말이죠. 결성 단계다. 그러니까 마지막 단계인 겁니다. 삼 단계 제조 강국 건설의 시작 단계이자 철강 산업 구조 계획의 핵심 단계이다. 밑에는 关键阶段이라고 했으나 이 관건입니다. 관건인 단계에 진입했다. 그래서 关键이라고 하는 핵심 단계를 갖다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四个全面, 네 개의 전면적인 뭐 정책의 시행이라는 의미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이천십오 년 전인대에서 제시한, 전인대는 국회죠. 중국의 전국인민대표대회, 중국의 제일 중요한 대회죠. 전인대에서 제시한 새로운 중국 통치 사상이자 현재 중국 공산당의 국가 목표이기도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전면적인 小康사회 건설, 全面建成小康社会, 전면적인 개혁 심화, 全面深化改革, 전면적인 법치 추진, 全面依法治国, 전면적이고 엄격한 당 정비, 全面从严治党 등 네 가지입니다. 近来，一首四个全面动漫说唱 M T V 进入人们视线，在网络上广泛流传。这是新华社全媒报道平台的一个新媒体作品，从百姓视觉，以网民喜闻乐见的方式解读重大主题。
不得不说是难得的创意制作. 최근 네 개 전면에 관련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가 사람들의 시선을 끌며 온라인에서 널리 퍼졌다. 이는 신화사 언론보도 플랫폼의 뉴미디어 작품으로 대중의 시각에서 네티즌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중요 주제를 해석했기에 혁신적인 창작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网民喜闻乐见的方式, 이 뭐뭐方式 이런 방식으로 이 말입니다. 网民 하면 네티즌이죠. 喜闻乐见 하는 것은 어, 네티즌이 듣기를 좋아하고 보기를 좋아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喜闻乐见이라고 어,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动漫说唱 엠티비인데 T자가 빠졌네요. 그래서 마 动漫 하면은 애니메이션이고 说唱 엠티비, 说唱 엠티비는 바로 뮤직비디오가 되겠습니다. 엠티비입니다. 엠브이가 아니고 엠티비입니다. 그래서 近来一首四个全面动漫说唱 M T V 进入人们视线，在网络上广泛流传。这是新华社全媒报道平台的一个新媒体作品，从百姓视觉，以网民喜闻乐见的方式解读重大问题，不得不说是难得的创意制作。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